오늘 소개해드릴 집에서 이 분만 내려가면 하염없이 아름다운 바닷가를 만날 수 있고 바로 뒤편으론 오늘의 집이 위치한 깔끔한 마을이 펼쳐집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그냥 전형적인 바닷가 어촌마을처럼 보여서 실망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단순히 마을과 바닷가가 가깝다는 점에서 끝이 아니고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모인 곳까지는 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어 편의시설에 대한 아쉬움이 전혀 없으면서 터세나 발전기금을 요구하는 그런 마을이 아닌 외지인도 전원주택을 신축해서 조용히 거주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거주하는 동안 별다른 걱정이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내구성 좋은 철콘으로 구성된 이 층 주택은 이미 대폭락이 예정된 것과 다름없어 대지와 건물을 몽땅 천만 원대로 가져갈 수 있는 건 물론이고 내부 상태도 너무나 좋으면서 소유자의 물건 또한 모두 정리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물건을 취득한 뒤 바로 들어와서 거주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바닷가와 가까운 곳에 헐값으로 가져갈 만한 주택을 찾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창에 공짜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주택을 찾을 때까지 땅땅이가 함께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까지 들어가는 도로는 왕복 이 차로의 도로를 통해 주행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들어가면 되고 입구에서부터 집 앞까진 대략 삼백 미터만 주행하면 됩니다. 조금씩 좁아지는 구간이 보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삼 미터에서 사 미터를 유지하기에 차량으로 출입할 때 별다른 문제가 없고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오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한눈에 봐도 깔끔한 현황을 보여주는 오늘의 집은 대지 면적이 엄청나게 넓다거나 무언가 특별함은 찾아보기 힘들지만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바닷가가 펼쳐지기에 낚시를 좋아하시거나 바닷가 근처에 세컨하우스를 마련하고 싶으셨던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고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건물 상태가 좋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는 현황처럼 건물 상태에 대한 아쉬움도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살펴봤을 때 대략적인 현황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럼 해당 물건의 대지 경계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는 이렇게 한 필지의 대지로 구성되어 있고 면적은 백사십 제곱미터 사십이 점 삼 평에 해당합니다. 주택 면적이 정말 놀랄 만큼 작기 때문에 누구나 아쉬워할 수밖에 없지만 대신 이러한 현황 덕분에 훨씬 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다는 점은 또 다른 장점이기도 하니 여러분 성향을 고려해서 취득하신다면 괜찮을 듯 했고 현장에서 확인해 본 결과 대지 경계를 따라 담장이 설치되어 있으면서 지적도에 표기된 경계와 위성지도상에 표시된 경계와도 별다른 차이를 보여주지 않아 현장에 방문했을 때 경계를 살펴보기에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물론 한정적인 대지 면적 때문에 전원주택의 가장 큰 장점인 넓은 마당을 활용할 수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지만 담장 너머로 마당을 살펴보니 아예 공간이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조그마한 화분 몇 개를 가져다 놓고 관리하는 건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단독주택 한 채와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고 단 한 곳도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택의 면적은 일 층 이십 평, 이 층 구 점 구 평으로 건물 연면적은 이십구 점 구 평에 해당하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의 철콘 지붕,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건축된 지 십삼 년 차에 해당하는 건물입니다. 이제 십 년이 지난 상태의 건물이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현황이 좋은 편이라 아쉬움은 전혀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주택의 외벽은 화강석 및 드라이비트로 마감됐고 창호는 일반적인 샤시 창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중창인지까지는 정확히 확인하지 못했지만 여기가 강원도처럼 엄청나게 추운 곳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현황으로도 충분하다 봐주시면 되고 거실 창문 기준 남향 배치로 이루어져 있어 일조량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전면뿐 아니라 측면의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니 별도 외벽도 청소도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멈춰 일 층 내부 현황을 확인해보면 정확한 내부 구조는 알 수가 없지만 여기 현관으로는 목재와 타일을 이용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거실 면적도 생각보다 준수한 편에 속하면서 주방과 다용도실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상태도 너무나 좋지만 방 상태도 전혀 부족함이 없었고 남향 배치이기 때문에 일조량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방은 크기는 조금 작지만 현황은 아쉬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면 조그마한 전실과 두 개의 방이 위치하는데 방 상태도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좋고 여기서 바로 발코니로 이동도 가능하고 천정으로 누수가 발생한 흔적도 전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걱정하실 만한 그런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주택의 측면과 뒤편도 살펴볼까요? 여기 측면으로는 공간이 아주 협소하긴 하지만 사람 한 명 정도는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엘피지를 교체할 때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고 여기 뒤편으로 연결된 도로를 따라 들어가면 제시외 건물과 건물 후면을 살펴볼 수 있는데 전면에 비해 오염된 곳이 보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엄청 지저분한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거주하는 동안 별다른 문제는 없을 듯합니다. 이제 현장에서 대략적인 물건 현황을 살펴봤으니 지금부터는 상세한 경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엄마. 아, 인터넷 바꾸신다고요? 그럼 비교원에 전화해보세요. 인터넷 티비 신규 가입하면 사십팔만 원 주고 최신폰 구매하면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해줘요. 게다가 정수기 렌탈하면 최대 삼십만 원 지원해주니까 총 현금 혜택이 최대 백이십팔만 원이래요. 대박이죠? 비교원은 이십삼 년 동안 육십만 명이 이용하고 보안사고 한 번 없이 구백팔십삼억 원의 사은품을 지급한 믿을 만한 곳이에요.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오십 퍼센트까지 보상해준다니까 그냥 믿고 하시면 돼요. 엄마, 지금 바로 일육칠공에 이오이일로 전화해보세요. 아니면 네이버에 비교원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그리고 땅땅 정보통 보고 전화했다고 말하면 비밀 혜택까지 준다니까 꼭 말씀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깔끔하게 한 필지로만 구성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할 목록이 없고 대지 면적은 사십이 점 삼 평에 해당합니다. 대지의 용도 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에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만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 신분으로 물건을 취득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제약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 경계를 강조해 살펴봐도 경계상 다른 토지에 의해 침범받지도 않고 다른 곳을 침범하지도 않기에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대지 면적에 대한 아쉬움은 남을 수밖에 없으니 여러분의 성향과 맞는지 비교해 보시고 꼭 현장에 방문해서 상세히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도로 현황을 확인해보면 집 앞으로 지나가는 국유지 구거 및 도로와 확실히 접하면서 도로폭도 사 미터가 넘어가기에 차량으로 이동할 때 별다른 불편함은 없습니다. 다만 마당이 협소하기에 주차 공간이 부족한데 지금은 여기 앞으로 나지가 자리 잡고 있어 마을분들이 공동주차장 형식으로 활용하시니 여기에 주차를 하는 것도 상관없지만 추후 다른 건물이 들어오거나 땅 주인이 돈을 요구하게 된다면 우리 집에서 걸어서 이 분 거리에 위치한 마을 공용주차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무조건 우리 집 마당에 주차를 하고 싶다면 담장의 일부를 철거한다면 평행주차를 하는 건 가능해 보입니다. 주택의 면적과 구조는 앞에서 설명드렸으니 추가적인 몇 가지 내용을 확인해보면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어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에 대한 문제가 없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엘피지를 이용하는 것으로 판단되나 옥상으로 태양광 온수 보일러도 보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활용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주택 면적이 엄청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난방비에 대한 부담도 없어 보이니 노후 생활용 주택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바닷가와 가까운 세컨하우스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우리 집 주위로는 대부분 단층주택으로 이뤄져 있어 조망과 일조량에 대한 아쉬움도 없고 햇살이 너무나 잘 들어오기 때문에 옥상 지붕에 설치된 태양광을 활용한다면 전기요금에 대한 부담감도 낮아질 듯합니다.
이제 제시외 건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주택 뒤편에서부터 측면까지 이어지는 창고고 구조는 판넬조의 판넬 지붕, 면적은 칠 점 오 평입니다. 제시외 건물 니은번은 일 층 현관 지붕에 설치된 가추고 구조는 파이프조의 아크릴 지붕, 면적은 영 점 육 평입니다. 마지막 제시외 건물 디귿번은 이 층에 설치된 가추고 구조는 파이프조의 아크릴 지붕, 면적은 영 점 육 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붕에 설치된 태양광 온수보일러와 발전설비 또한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주택을 취득하는 데 있어 신경 쓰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와 단점을 확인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창원, 함안, 진주, 고성, 김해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은 창원에서도 마산합포구에 위치하고 있어 창원시청까지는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나 마산 합포구청까지는 자차 기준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하기에 다양한 인프라를 활용하는 데 별다른 부담감이 없고 주변에 소재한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기에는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거제나 통영보다는 접근성이 좋다고 판단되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유시간을 확인하고 현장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방도와 국도가 지나가고 있어 자차로 통행할 때 별다른 불편함이 없고 여기 표시되는 고속도로까진 자차 기준 이십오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집 주변을 둘러보면 아래편으로는 아름다운 바닷가가 펼쳐지는 곳이면서 걸어서 이동하기에도 그리 멀지 않습니다. 다만 다른 곳처럼 해수욕장이 펼쳐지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충분히 생각하고 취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집 주변으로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은 없지만 서쪽에 위치한 진동면 방면으로 십 분이 채 걸리지 않아 웬만한 편의시설을 이용하는 데 어려움이 없고 마산합포구청까지 접근성도 좋아 대형마트와 의료 인프라를 이용하기에도 좋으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시 집 주변을 둘러보면 아래편으로는 조그마한 항구와 수산업체가 보이는데 해당 물건과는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 선박들의 소음이나 수산업체 냄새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여기 마을의 규모는 생각보다 큰 편이지만 우리 집은 농지와 가깝게 붙어있지도 않고 집 주변으로 축사나 고압선 등 기피할 만한 시설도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위성지도상에 약간의 오차가 있어 우측으로 밀린 편이긴 하지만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 본 결과 모든 건물들이 대지 경계 내에 정확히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가 전혀 없고 국유지 도로와 확실히 접하고 있어 도로 사용에 관한 문제도 전혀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오 타경 이백사십일, 소재지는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동면 다구리 십육 다시 삼 번지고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이일 목요일 오전 열 시까지 창원지방법원 마산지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일억 칠천육백만 원에 평가됐지만 지금은 일 회 유찰로 인해 오천삼백만 원 정도가 떨어져 일억 이천삼백만 원에 진행 중인데 지금 가격도 다소 애매하다 판단되니 추가적으로 유찰되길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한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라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한 필지의 대지는 오천삼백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삼천칠백만 원으로 평당 팔십팔만 원에 진행 중이고 모든 건물의 합산 가격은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팔천오백만 원으로 평당 이백이십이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에 소재한 바닷가 근처 주택은 철콘으로 이루어져 있어 내구성도 좋고 지금 소유자와 임차인들이 모두 이사나간 빈집이지만 내부 현황도 깔끔하고 너무나 좋기 때문에 큰돈 들어갈 일 없이 곧바로 거주하시면 됩니다. 다만 다른 곳에서 일부러 찾아오기에는 다소 애매하고 대지 면적도 좁아 확실히 아쉬운 점을 느낄 수 있으니 설명드린 여러가지 내용을 확인하고 지금 진행 중인 가격에 취득하기보다는 여기서 한두 번 정도 유찰되길 기다렸다 육천만 원대에 가져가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확인해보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모든 내용과 동일하니 머니옥션에 방문해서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현재 전입세대상의 두 세대가 존재하나 감정평가사가 통화해 본 결과 모두 이사나간 것으로 판단되며 다른 세대는 소유자의 아들로서 여기에 직접 거주하지 않았지만 주소만 등록되어 있다 하는데 별도 임차권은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댓글을 반영해서 항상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댓글 부탁드리고 전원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농기계나 텃밭용품, 그리고 건강을 책임질 비타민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으니 아래편 설명창도 꼭 확인해보세요.